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의 리뷰할 게임은 라그나로크 모바일 영원한 사랑입니다. 제가 옛날에 라그나로크 모바일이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? 그때만 해도 하는 사람 꽤 많았던 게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뭐 근데 제가 사실 라그나로크를 해본 적은 없어요. 한번 그래서 원작이랑 비교는 하기 힘들겠지만, 원작이랑 비교는 하기 힘들어도 모바일만의 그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요. 그냥 잘은 몰라도 뭐 당연히 원작, <coughs> 당연히 원작의 게임에서 원래 이런 게임은 전부 다 이런 원작의 브금을 재활용해서 나왔잖아요. 근데 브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거 실화냐? 다운로드 이렇게 오래 기다, 기다려야 하네? 아우. 네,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, 아, 방송이래. 이거 녹화본 보고 있지. 녹화본 보고 계신 유튜브 방송, 유튜브 시청자들은 네, 좀 건너뛰어서 보시면 됩니다. 저는 사실 이거 끊었다 녹화했다 해서 뭐 편집하는 거, 네, 귀찮거든요, 사실. 그냥 적당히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뒤로 넘어가서 보여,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의문의 비지엠 감상 시간은 이 정도입니다. 이렇게 된 거 비지엠 감상이나 저는 오지게 하겠습니다. <coughs> 제가 개인적으로 노래 브금 되게 많이 하거든요. 이런 노래 진짜 좋아해요. 이런 류의 노래 딱 들으면 평화로운 노래. 나중에 이 노래는 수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수집 목록 까리.